안녕하세요, 혁쌤입니다. 오늘도 게스트 한분 모셨는데요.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온 서른 살 직장인 강연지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어떤 불편감이 있어서 여기 방문하게 되셨을까요?
제가 직장인인데 외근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배낭을 메고 다니거든요. 무거운 짐들이 많다 보니까 어깨라든지 승모 걸림이 좀 심해서 오십견 <laughs> 비슷한 그런 증상도 느껴지고 계속 서 있다 보니까 허리도 좀 많이 아파가지고 운전도 하는 직업이어서 그래서 여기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음. 선생님이 일반인들이 느끼는 이런 통증들을 똑같이 느끼고 계신데 어, 이거 좀 심한데? 라고 느껴진 지가 대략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기간이?
그래도 사 년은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음...
필라테스도 이제 그룹 레슨도 하고 피티도 받긴 받았었는데 나아지는 것 같으면서 다시 또 악화되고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지금은 또 운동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운동을 하고 나서 몸이 편해지면 이게 계속 하게 될 텐데 좀 애매한 느낌.
네, 맞아요. 네. 네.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 진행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다른 방법으로 통증을 없애보려고 했던 노력이 있었을까요?
음. 재활치료하는 데 가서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마사지도 달에 한두 번씩 하고 마사지는 딱 당일만 시원하고 다음 날에는 또 결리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그렇죠. 일반인분들이 아마 대부분 다 공감하실 건데, 대부분의 이런 근골격계 통증들은 마사지나 병원에서의 치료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병원이 잘못된 그런 뜻이 아니라 통증이라는 건 움직임과 부하의 조절에서 발생하는 원인들이 더 크지 어떤 손상으로 생기는 통증 케이스가 상당히 적은데, 대다수는 아프면 마사지나 병원을 가다 보니 본인한테 맞는 케이스가 아닌데 그쪽에 가서 정답을 구하고 있었던 거죠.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다 운동성 부족으로 생기는 부하 조절 문제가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제 뭐 운동도 배워보시고 하셨겠지만 오늘 배워본 운동들은 기존에 알던 운동들과 조금 느낌이 다를 거예요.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내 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필라테스 이런 거밖에는 뭐.
그쵸. 내 몸에 대한 정확한 사용 방법을 배워야 된다는 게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거든요.
네. 음,
일반인분들 대상으로 이해하기 쉽게끔 간단한 운동들로 목과 어깨가 통증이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보여주는 시간도 가져볼 거고요. 왜 아픈지도 간단하게 부연 설명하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이 승모근이나 목 결림, 어깨 결림 많잖아요, 직장인들. 얘가 아픈 이유를 그 일 차원적으로 생각해보면 단순한 거예요. 얘네들이 너무 많이 일해서예요.
음.
왜냐면 직장인한테 아무리 업무 강도가 약한다 한들 이십 시간 일하면 어떤 기분이세요? 회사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네, 네.
출근은 해야 돼요. 그래도 일단 어, 상당히 지옥 같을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온전히 해방된 어떤 시간과 공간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음,
어깨라는 이 관절은 팔뼈만 하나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 쇄골이랑 날개뼈랑 이 팔뼈가 세 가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사실은 이 팔뼈가 우리가 움직일 때 잘 움직일 수 있는데 그 움직이는 것만큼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쇄골과 날개뼈가 팔뼈의 움직임을 받쳐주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쉽게 얘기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팔이 잘 움직이게끔 얘들이 구조적으로 안정을 주는 건데, 이 날개뼈라는 친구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이 날개뼈라는 친구는 관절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관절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갈비뼈에 덜렁하고 붙어 있어요.
음,
붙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같이. 문제는 흉곽의 움직임과 벌어짐과 조여짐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이 날개뼈가 온전히 붙어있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얘가 온전히 붙어서 편하게 써야 되는데 붙지를 못하니까 제대로 여기 있는 근육들이 작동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특히나 더 직각 어깨, 선생님도 아마 이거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건데 맞을까요?
음, 네. 맞아요.
어깨가 이렇게 뽕 넣은 것처럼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네네.
그래서 선생님 뒤돌아서 한번 앉아보실까요? 날개뼈를 보면은 견갑골이 이 흉벽에 제대로 붙지 못해서 하각이 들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올라타버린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붙을 수 있는 공간 제공을 못 해주니까 어깨가 어떻게든 살겠다고 이렇게 올라타서 붙어버려요.
네네. 아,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직각 형태가 된 거예요. 사실 선생님이 이쪽에 공간을 좀 만들어줬다면 날개뼈가 이렇게 들어가서 안착돼야 되는데 그런 공간이 없으니까 얘가 지금 들려버린 상황이 된 거죠.
네. 네네.
당연히 어깨는 들려있고 승모가 일을 더 하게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일하기 어려우니까 팔은 움직여야 돼. 그럼 승모가 바로 이렇게 날이 바로 서는 거 보이죠? 요렇게 바로 근육이 올라와 버려요. 근데 선생님 저한테 그냥 팔을 아예 확 힘 빼고 줘보실래요? 이렇게 제가 얘를 잡아서 이러고 있으면 어깨가 진짜 편할 거예요.
네.
특히 목 같은 경우에는 이러고 있을 때가 제일 편할 거예요. 이때 지금 이미지 어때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더 이미지를 가볍게 만들어 볼게요. 팔을 힘 빼주시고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리고 팔을 이 정도까지 앞으로 뺄 겁니다. 팔 위치가 이 정도 있어야 돼요.
어, 지금은 편해요, 편해요.
어, 지금 목 엄청 가벼워진 느낌 나죠?
네네.
바로 여기 텐션 떨어졌죠?
네.
풀면 바로 텐션 이렇게 올라오죠. 느껴지죠 방금?
<laughs>
그러니까 얘가 근육이 지금 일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얘를 일을 안 하는 상태를 만들어주니까 얘가 갑자기 확 가벼워지죠.
네.
얘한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수면을 할 시간을 아예 안 줘버려요.
어,
그냥 유일하게 잘 때는 누워버리니까 그나마 얘가 직접적인 부하를 덜 받는 거지, 사실 선생님의 견갑골이 잘 부착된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다면 아마 승모근은 그렇게까지 아프지 않았을 거예요.
네. 음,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선생님의 견갑골의 하각이 온전히 이렇게 잘라붙을 수 있도록 선생님의 흉곽이 앞뒤로 옆으로 잘 벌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흉곽이 잘 움직일 수 있게 상하 움직임도 나오고 회전도 나오고 앞뒤로 부풀림, 옆으로 부풀림도 나오고, 이 움직임들이 나오면 견갑골이 붙게 될 거거든요. 그때 아마 목이 엄청 가벼운 이미지를 가져갈 거예요.
음,
선생님 오늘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이 공간, 이 견갑골이 옷 사이로 떠서 여기 공간이 생겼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옷 사이에 등이랑 이 여기가 플랫해지고 견갑이 뒤로 밀리니까 공간이 붕 떠요. 이게 이렇게 붙으려면 선생님 등 한번 뒤로 살짝 말아보실래요? 등을 둥글게 말아보실래요? 그럼 붙어요 안 붙어요 지금?
붙어요.
네, 이렇게 더 말아보실게요. 이거 붙어 안 붙어요?
부, 붙어.
옷이 붙어 있어야 돼요.
네.
원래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거기서 원래 붙은 상태에서 가슴이 이렇게 들려야 되는데 선생님이 그냥 펴버리면 어, 날개뼈가 뒤로 밀어버리니까 여기가 붕 떠버려요.
어, 네, 아,
이렇게 공간이.
아,
오늘 이걸 주제로 해서 선생님의 몸을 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골반의 움직임을 통한 척추의 전체 움직임 회복, 두 번째는 흉곽의 최대 움직임을 이용한 견갑골이 잘 몸에 붙을 수 있는 척추와 흉곽의 움직임, 마지막은 그 상태로 어깨가 자연스럽게 회전하는 동작까지, 이런 식으로 한번 구성해 볼게요. 완전히 우리가 백 퍼센트 운동한 건 아니에요. 사실 선생님이 완전히 하려면 다리 살짝 바깥으로 벌려서 다리가 살짝만 안으로 들어오게끔 둘 다 이렇게 해주면 골반이 이렇게 세워질 수 있거든요. 들어간 이미지 있죠?
네.
거기서 선생님 등이 자연스럽게 어깨가 말리듯이 등이 뒤로 쭉 빠지면서 날개뼈 아까처럼 앞으로 나가볼게요. 골반이 이렇게 세워지는데 그 상태에서 그냥 가슴만 살짝 든다는 이미지 주면은 이게 지금 선생님 견갑골이 이렇게 안착된 이미지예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팔을 힘을 뺐을 때 지금 일단 좀 목 이미지 어때요? 텐션 떨어진 느낌 나요?
네, 좀 스트레칭 된 느낌?
거기서 선생님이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골반이 요 정도까지 서 있는 이미지를 줄 수 있어야 견갑골이 이렇게 붙어요.
아,
그럼 팔이 이렇게 툭 떨어지니까 얘 힘 느껴지죠? 이거 지금 여기서 목 이미지 어때요?
네. 편해요, 이건.
평소처럼 만세도 한번 해보시고 움직여보세요. 어깨도 돌려보시고.
뻐근한 게 좀 사라진 느낌.
오늘 여기 오실 때까지만 해도 어떤 이미지였어요?
어깨가 뭉쳐가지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지금은요? 그, 어 맞아.
위치가 뭔가 약간 떨어진 느낌.
그 느낌이 좀 나죠. 물론 음, 왜냐면은 선생님이 아까 뭐 했냐면 몸통을 요렇게 써본다는 이미지.
좀 편, 좀 편해졌어.
그러면 어깨가 어떻게 돼요? 좀 붙죠?
네.
이렇게 해서 얘는 말리고 얘는 뒤로 붙고, 반대로 다시 요렇게도 써보고, 몸통에서 골반을 이렇게 해서 쓰니까 어깨가 자꾸 이렇게 몸통이랑 같이 써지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선생님 등 쪽이 계속 이렇게 말려서 붙었다. 거기서 가슴만 쫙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말았다가 들었다가 이런 이미지를 자꾸 주니까 여기가 붙는 거예요. 지금 붙는 느낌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공간 자체가 점점 점점 붙어 나갈수록 선생님의 견갑이 나중에는 요 정도까지 가게 될 거예요. 이런 이미지로. 그러면 이제 완전히 붙으니까 어깨가 말랑말랑해지는 거예요.
오,
사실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고관절에서의 내회전 공간이 완전히 나오진 않으세요.
네. 음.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미지 있죠. 한쪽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양쪽 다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면은 흉곽의 공간이 조금 더 줄어들 건데 굳이 한쪽만 좀 보여주자면 이쪽 골반 한쪽만 이렇게 올리기만 해도 힘을 빼보시면 한쪽 어깨가 뚝 떨어질 거예요. 올라간 쪽 어깨는 엄청 편할 거예요. 여기 느낌 어때요?
여기가 편한.
확 편해졌죠?
네.
반대쪽 한번 골 올려볼게요. 여기 어때요?
오, 내려간 것 같아요.
바로 툭 편해지죠?
네.
왜냐면 견갑골이 붙을 공간이 생기니까.
아,
물론 이제 양쪽 다 이렇게 골반을 아울렛을 벌릴 정도로 이렇게 돼 있으려는 건 선생님이 이 대퇴골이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라서 고관절 운동까지 오늘 백 퍼센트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음,
오늘 단순히 흉곽을 열어보고 닫아보기만 해도 효과 있었어 없었어요?
잊었어요.
솔직히 선생님이 평소에 이거 손 대놓고 흉곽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그쵸, 편해지는 거예요.
음, 여기도 시원한.
숨도 들어 마셔보면 호흡도 넓어진 이미지 생기는 거고, 립도 숨 들어 마셨다가 내쉬어보면 쫙 다 들어간 이미지 생기는 거.
음, 네.
결국은 오늘 보여주고 싶었던 메시지는 선생님들 너무 고관절의 모든 관절을 다 집착하지 마시고 때로는 회원님들이 이렇게 목을 아파하시면 이렇게 움직여 보게끔 자유롭게 써보는 경험도 너무 중요해요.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면 수업이 좀 망가질 수 있거든요. 완벽주의라는 건 오히려 사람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너무 완벽하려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유롭게 자꾸 움직여보는 거를 운동에 녹여내보시고, 그러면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아, 내가 이 부분에 고관절에 넣어주면서 이걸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분명히 수업할 때 완벽한 결과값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 그 결과값이 가까워질 거예요. 진짜 내가 움직여서 몸을 써서 관절의 이미지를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훨씬 몸의 이미지가 좋을 수밖에 없죠.
어.
이렇게 운동 받아보신 건 처음이죠?
네네, 이렇게 일 대일로 자세하게 받아본 적은 피티 말고는.
그러니까 피티도 보통 운동을 알려주지 막 이런 걸 알려주는 알려주는 않으니까 선생님들도 이런 운동들도 잘 넣어주시면 아마 수업하시 더 좋을 겁니다.
어, 맞아. 이거를 알려줘서.
오늘 그래도 괜찮으셨을까요?
어, 네네.
오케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희 마무리 해볼까요? 네, 이렇게 또 케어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제가 평소 하는 방식이랑 좀 달랐어요. 사실 원래 저는 조금 더 어렵게 사실 수업하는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강사님들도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근데 그런 거에 집착하시는 선생님도 너무 많아서 이번에는 효과에 너무 백 퍼센트 집착하는 것보단 이 사람이 운동한다는 느낌, 오늘 좀 땀날 것 같은 느낌 나셨죠?
아, 힘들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운동성 있게 가져가면 고객도 조금 더 운동한다는 느낌도 받아볼 수 있고 효과도 오히려 더 지속적 측면에서 있어요. 오늘 수업 받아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음.
힘들긴 했는데 이렇게 막상 받으니까 뭔가 마사지 받은 것처럼 시원한 느낌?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마사지랑 효과가 그런 부분에서 똑같아요. 마사지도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싶은 건데 우리가 근육이 긴장된 이유는 얘네들이만 일해서 그래요.
네네.
다른 근육들이 이렇게 일해주고 이렇게 일해줬으면 얘네들이 일할 필요가 없는데 얘네들이 일을 못하니까 자꾸 얘만 일했던 건데, 어떻게 보면 마사지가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안 일어나는 거죠. 선생님이 결국 얘를 못 써서 얘가 아픈 거였어요? 아니면 얘가 그냥 문제였던 거였어요?
못 써서.
그렇죠. 근데 여기를 계속 마사지 주면 얘를 못 쓰는 게 좋아질까요? 그럼 다시 얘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아와요.
또 아프겠죠. 그럼 또 풀어주면 또 아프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마사지 받고 항상 돌아왔던 이유가 움직임은 계속 안 나오니까.
음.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선하면 내가 평소에 좀 직장생활에서 앉아있을 때도 몸도 한 번씩 크게 움직여보고 몸도 돌려보고, 어, 그쵸.
음. 중간에 이렇게 막 스트레칭도 하고.
물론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 뭐 하세요 할 수 있긴 한데 내가 살려면 해야죠. 아니면 코일링하는 이런 운동들도 몸통을 좀 찌그러뜨리고 열어보고 하는 운동들 해도 어깨 훨씬 편해질 수 있고요.
음.
사실 이런 어깨 맞추는 거 진짜 한 한 달 정도만 사이클 돌려도 팍팍 떨어져요. 물론 이제 회원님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laughs> 정말 그런 운동들만 해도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따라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일반인 컨텐츠로 참여를 하셨는데 운동을 좀 잘 모르는 이런 지식이 좀 없는 사람들한테 이걸 받아보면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스트레칭 같은 거 집에서 하기에는 간단한 <laughs> 이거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고, 집만 가까우면 여기 와가지고 매주 받고 싶은 생각도 들 만큼 네, 오늘 조금 괜찮게 수업을 받았던 것 같아서 한번 보시고 따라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저희 수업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